해마! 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햄토현입니다. 아, 지금 오랜만에 지금 영상을 켜고 있는데요. 오늘의 할 거는 귀멸의 칼날 아시나요? 귀멸의 칼날 그 사네미 일륜도를 한번 만들려고 하거든요. 제가 지금껏 만든 일륜도거든요. 시노부 검이랑 렌고쿠 젠이츠 검을 한번 만들어봤는데요. 살짝 망가졌지만요. 이렇게 칼집도 만들어놨습니다. 그렇게 뭔가 좀 더 만들고 싶어서 다시 한번 만들어, 만들게 되었고요. 생각보다 칼 만드는 건 엄청 쉬워요. 하지만 뭐 종이가 아깝긴 하죠. 그렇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귀멸의 칼날 좋아하시나요? 저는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색상도 이렇게 어, 제 맞는 걸로 준비해왔습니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종이를 조금만 뜯을게요. 아, 눈에 뭐 무기 물려서 눈 왜 저럼? 이런 댓글을 달지 마시기 바랍니다. 일단 우선 칼날을 우선 만들 건데 이렇게처럼 아, 아래가 보여드릴게요. 아, 잘 보이시나요? 일단은 아 맞다, 가위를 안 꺼냈네. 잠시만요. 일단 가위를 가지고 일단 이 너덜너덜 부분 한번 잘라요. 잠시만요. 아, 보이시려나? 잘 보이시죠? 이렇게 한번 잘라주시고요. 다른 일륜도도 만들어도 되니까 상관없습니다. 우선 이렇게 반으로 접어요. 반으로 접고 피고 다 대문 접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대문 접기. 자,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대문 접기를 접고 한 번 더 접어줘요.
왜 잘 안 돼? 이때부터 가장 중요합니다. 일단 이렇게 핀 상태에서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 윗부분을 이렇게 끝부분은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보이죠? 이때부터 엄청 중요합니다. 잘 보세요. 아, 잘 안 보이나? 아, 잘 안 보이시나? 일단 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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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되지? 아, 잠시만요.
이 부분을 포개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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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태, 이런 상태에서 이 부분을 포개 눌러서 이렇게 그 다음에 반으로 상태에서 이 부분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하나 하나 모양 됐죠? 일단 나머지 부분에 양념기와 같은 방법으로 두 개를 더 만들어봅니다. 가위 사용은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으로 같은 방법으로 안으로 섞고 안으로 또 섞고 네모를 만들고 이렇게 적어주시면 같은 방법으로 같은 모양으로 만듭니다. 나중에 여기 풀칠할 거기 때문에 자, 이제 풀칠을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눌러서 올려서 여기를 붙이고 이렇게 풀칠하면 됩니다. 불. 자, 이제 살짝 불. 조금 눌러주시고 윗부분도 풀칠해줍니다.
자, 이제 전체를 다 색칠할 겁니다. 음. 이렇게 참고 내리고 눌러주시면 이거 자, 이제 칼날과 손잡이 부분이 다 됐습니다. 자, 이제 다음 단계로 색칠 한번 해보겠습니다. 색칠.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손잡이 이 부분이 부분입니다. 아니면 그냥 꼼꼼히 색칠입니다. 다른 거 할 분들은 다른 거 하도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색칠 한번 해보세요. 자, 좀 더 진하게 하고 거예요. 제가 검을 한번 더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런 걸 거다. 이제 이 부분은 검정색으로 칠해줍니다. 색칠할 거면 색칠을 깔끔하게 하면 사인펜을 추천드립니다. 어, 두꺼운 사인펜을. 어, 벌써 하네. 아니다. 사인펜 색칠용 사인펜으로는 이걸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자, 어떨까요? 제가 잘 네, 뒷면 돼요. 뒷면 들어가. 아, 힘든데.
자, 이제 갑니다. 여기. 아, 힘들어. 아, 다 했다. 이거 손잡이 부분이 차이요. 일단 손을 좀 잘라야겠죠? 이 부분, 이런 부분에 하얀색으로 하고. 오케이. 이거 한번 스케치할게요. 일단 특별히 여기 스케치해야 되고요. 오케이, 이게 맞나? 모르겠네. 자, 일단 이렇게 하면, 아, 맞다. 해야지. 좋아, 좋았어. 이제 거기 달려있는 이거 그만 만들게요. 잠깐만요.
자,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보이세요? 일단 여기에 칼집을 내서 구멍 만들어줄게요. 칼 조심.
칼집을 내서 여기에다가 꼽으면 짠! 이제 마무리 단계를 할 거거든요. 마무리. 마무리 단계는 막대기 뼈대를 만드는 거거든요. 뼈대. 뼈대를 만들, 만들고 여기에다가 쑤셔 넣을 거예요. 자, 이렇게 돌돌 말아주면 됩니다. 돌돌돌돌돌돌. 안 그러면 다 튼튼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헐렁헐렁하지 않아요. 뚜뚜뚜뚜뚜뚜. 로 고정을 해놓을게요. 자, 이렇게 했고요. 반대 이것도 똑같이 만들어줍니다. 이거 두 개를 못 가네. 자, 두 개 만들었고 마지막 한 개만 만들면 됩니다. 중간중간에 칼의 길이를 재면서 만들어요. 돌돌돌돌돌. 이제 이어줄 거예요. 이렇게 끼워서 이어줄게요. 이어줄게요. 음, 딱 맞다. 자, 이제 결정의 시간입니다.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성공할지 말지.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여러분, 드디어 다 만들었습니다. 호! 진짜 잘 만들었죠? 일단 정리를 하고 밖에 가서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거, 거실에서 나왔습니다. 이거 보세요. 어때요? 바람의 호흡. <laughs> 여기 쓰는 거 아니었나? 아, 이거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이 너무 휘두르면 꺾일 수도 있어서 약해지거든요. 그래서 조심조심 잘해야 돼요. 종이에서 만들어서. 나중에 한번 칼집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햄토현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